안녕하세요. 라온제나 십일 기 여러분, 도쌤입니다.
Here we go.
네, 우리가 시각 이미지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는데요. 시각 이미지는 요즘 같은 시대에 더 많이 쓰이고 있죠. 영상에서 본 대로 마크라든지 혹은 우리가 채팅할 때 많이 쓰는 이모티콘 이런 게 다 거기에 포함되는데요. 오늘 새로운 걸 하나 같이 공부해 볼까 해요. 바로 이거예요. 예전에 선생님이 엄청 좋아했던 예능 프로그램인데요. 무한도전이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보면 항상 여기 왼쪽 위에 보이나요? 여기 이런 그림 같은 게 있습니다. 그리고 무한도전이라고 쓰여 있어요. 근데 이게 매편 달라집니다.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그림이 기본 그림이 있고 그 그림을 살짝 변형하면서 그 주의 방송 내용이 어떤 건지 그걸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겁니다. 네, 이런 그림들을 뭐라고 부르냐면 엠블럼이라고 불러요. 엠블럼이라는 말을 들어봤을지 모르겠는데요. 어, 엠블럼이 뭐냐면 쉽게 이야-, 이야기하면 상징입니다. 어떤 단체나 대상을 상징적으로 나타낸 도형, 그림이라는 뜻이에요. 조금 어렵나요? 그럼 예시들을 보여줄게요. 이거 본 적 있나요? 야구 좋아하는 친구들은 알죠? 네, 인천의 팀 에스케이 와이번스라는 야구팀을 상징하는 엠블럼입니다. 그래서 그냥 이쁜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 여기 보면 에스케이 와이번스라고 글도 쓰여져 있고요. 이거 와이번스를 상징하는 W를 그림으로 나타낸 겁니다. 그리고 이게 자세히 보면 와이번스가 그 비룡, 날아다니는 용이라는 뜻이잖아요. 용의 날개를 W라는 글자로 바꿔서 나타낸 거예요. 그리고 밑엔 베이스볼 클럽이라고 야구팀이란 걸 나타내고 있죠. 또 볼게요. 네, 선생님이 좋아하는 롯데 자이언츠 엠블럼입니다. 선생님은 롯데 자이언츠를 좋아하는데요. 여기 보면 부산 롯데를 상징하는 도시 자이언츠 팀 이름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갈매기를 나타내요. 갈매기는 뭐냐면 부산이라는 도시가, 어, 항구 도시이기 때문에 갈매기로 상징이 되곤 합니다. 그리고 부산 갈매기라는 노래를 부르기도 하고요. 그리고 팔십이 년도부터 시작되었다. 뭐 이런 걸 상징하는 걸 그림에 담은 거예요. 또 보겠습니다. 이건 이천십팔 년도에 했던 평창올림픽 기억나죠? 그래서 이건 특이하게, 어, 평창의 피읍 치읓을 이렇게 그림처럼 표시했고요. 색깔을 다 다양하게 넣어서 각각 색깔이 상징하는 게 있어요. 그리고 그게 어우러져서 하나가 된다는 걸 나타냅니다. 그래서 평창 이천십팔 년도 그리고 올림픽을 나타내는 오륜기가 여기 들어가 있죠.
여러분이 좋아하는 예능 프로 런닝맨, 런닝맨은 런닝맨이라는 이 타이틀이 가운데 크게 있고요. 영어 타이틀, 그리고 뛰는 걸 상징하는 사람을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걸 하려고 해요. 바로 라온제나 엠블럼 만들기입니다. 네. 우리 라온제나 십일 기도 일 년을 같이 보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를 상징할 수 있는 이 엠블럼을 만드는데 누가 만드느냐? 바로 여러분이 만들 겁니다. 이건 선배들이 매년 해왔던 프로젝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우리를 상징이기 때문에 우리의 손으로 만들고 우리가 스스로 뽑을 거예요. 구체적으로 설명해 줄게요. 첫 번째, 에이포 용지 준비했죠? 그리고 에이포 용지에 그립니다. 아, 오타가 났네요. 그린고가 아니라 그리고, 그리고 색칠까지 합니다. 채색 도구는 자유예요. 사인펜으로 채색해도 되고 색연필, 뭐 크레파스, 자신 있는 사람은 뭐 수채 물감, 아니 혹은 색종이 같은 걸로 붙여도 되고요. 여러분의 창의성을 기대하겠습니다. 두 번째, 종이 방향은 꼭 가로로 해주세요. 가로로 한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알죠? 이렇게 길게 세우는 게 아니라 긴 쪽을 옆으로 눕혀서 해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완성하고 나면 화면에 크게 나오도록 사진을 찍습니다. 찍을 때 플래시가 터져서 플래시 빛이 보인다든지 옆에 막 책상이 나오게 그렇게 하지 말고요. 나의, 내가 만든 엠블럼만 가운데 나오도록 해서 사진을 찍어주세요. 그리고 이 엠블럼이 뭘 상징하는지 엠블럼에 대한 설명 그리고 의미를 함께 적습니다. 어, 적은 걸 종이에 적어서 사진으로 인증샷으로 같이 내도 되고요. 혹은 클래스팀 과제 제출할 때 거기 적을 수 있거든요. 거기 내용에 적어도 돼요. 예를 들어서 이 그림에서 이건 뭘 상징하고 이건 어떤 의미라서 우리 반이 이렇게 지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적으면 됩니다. 그리고 클래스팀 과제 제출을 하면 돼요. 그리고 모두 제출하면 선생님이 투표 안내를 하고 투표를 우리가 같이 할 겁니다. 그리고 우리 반의 라온제나 십일 기의 엠블럼을 우리가 선택하게 될 겁니다. 이렇게 뽑힌 엠블럼은 어디 쓰이냐면 일단 어, 원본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등교하면 들고 와서 선생님이 코팅을 합니다. 코팅을 하고 우리 반 문에 붙여놓을 거예요. 우리 반 상징이니까 붙여놔야겠죠. 그리고 선생님이 이거를 컴퓨터 파일로 가지고 있다가 우리 반의 노트라든지 여러 가지 활동할 때 이렇게 쓰이도록 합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교직 생활을 하는 한 이 엠블럼은 라온제나 십일 기 엠블럼으로 계속 남을 거예요. 만들 때 주의점 얘기할게요. 첫 번째는 우리 라온제나 엠블럼이니까 당연히 라온제나와 관련이 있어야겠죠. 라온제나 엠블럼인데 뜬금없이 아 나는 비티에스를 좋아하니까 비티에스 우리 정국 오빠 그림으로 그려야지, 비티에스니까 비티에스 글자를 넣어야지 라고 하면 안 돼요. 우리를 상징할 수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어, 이 엠블럼은 어, 지나치게 복잡하면 안 돼요. 여러분이 진짜 사진을 찍은 것처럼 그림을 똑같이 그리고 얼마나 실감나게 그렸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 단순한 그림으로 우리를 드러낼 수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막 그레, 그라데이션을 너무 심하게 넣는다든지 그런 거 말고 정말 단순하면서 우리를 상징할 수 있도록 표현합니다. 그래서 그림을 잘 그리지 못하더라도 주눅들 필요가 없어요. 세 번째, 구성은 예를 들어서 글자만 넣어도 돼요. 네, 글자만 가지고 아까 봤죠. 뭐 캘리그라피나 평창올림픽 이런 것처럼 글자만 가지고 구성을 해도 됩니다. 혹은 그림만 넣어도 됩니다. 혹은 글자와 그림 둘 다 넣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 라온제나 엠블럼에는 우리 라온제나와 관련이 있어야 된다고 했죠. 라온제나가 어떤 의미인지 기억나나요? 즐거운 나 행복한 우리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즐거운 우리라는 의미가 들어가야 돼요. 우리 반의 특징이 포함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 라온제나라는 글자를 꼭 넣어야 되냐요 라고 많이 물어보는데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요. 어쨌든 우리를 상징하기만 하면 됩니다. 제작하고 투표를 통해서 선정이 되면, 네, 선생님이 나중에 이야기하겠지만 선생님은 뭘 잘했다고 해서 상을 준다든지 뭐 먹을 걸 준다든지 이런 거 거의 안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어, 당선된 사람에게 선생님이 소정의 보답을 할 예정입니다. 그럼 어, 좀 더 구체적인 예가 있으면 제작하기 쉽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라온제나 십일 기잖아요. 그러니까 십 기 선배들까지 제작했던 엠블럼들을 한번 보여줄게요. 네, 이게 역대 엠블럼들입니다. 어, 설명을 해주면, 자, 왼쪽 위에부터 여기 두 개가 라온제나 일 기 선배들의 엠블럼이에요. 네, 왜 두 개냐면 그때 투표에서 공동 일 등을 했어요. 그래서 두 개고요. 여기 그때 오 학년 이 반이었거든요. 그래서 오 학년 이 반 여기 넣고 그때 프로그램을 어, 패러디해서 이렇게 행복한 우리라는 뜻을 넣어서 만들었네요. 그리고 여기 울반 힘내자 해서 라온제나 화이팅 오 학년 이 반 뭐 이렇게 넣었고요. 그다음에 이건 이 기 선배였습니다. 이 기 선배 엠블럼인데 어, 이 선배는 어, 일부러 동그란 원형을 했어요. 원이 동그란 이유는 누가 높고 낮고 누가 더 잘나고 이런 게 없잖아요. 동그라니까 계속 돌아요. 그래서 평등한 우리라는 걸 나타내기 위해서 원으로 했고요. 라온, 라온제나 이 기, 그리고 뭐 여기 화이팅 메시지를 중간에 써놨네요. 사 학년 때였어요. 여기 무지개처럼 밝은이라고도 써있네요. 이건 삼 기 선배가 한 거였어요. 삼 기 선배가 우리 친구들이 즐겁게 지내는 모습을 또 무지개처럼 같이 어울리는 모습을 나타낸 거였고요. 이건 사 기 선배가 우리 반이 귀엽고 깜찍한 이렇게 다람쥐 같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해서 즐거운 나 행복한 우리라는 뜻을 넣고 만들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게 오기 선배 거예요. 오기 선배 건데 멋진 용을 표현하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용인데 여러 가지 동물이 합쳐진, 그래서 이건 그때 구호였어요. 행동은 책임지고 친구는 배려하고 뭐든지 도전하는 우리는 라온제나. 그래서 그 의미를 담아서 넣었고요. 아, 이건 육기 선배 거였어요. 육기 선배 건데 요즘 그 페이스북 좋아요 그림하고 비슷하죠. 예, 그때 페이스북이 처음 유행할 때라서 그래서 즐거운 나 행복한 우리, 그리고 우리가 약속을 잘 지키자는 의미를 넣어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이 그림 정말 잘 그렸죠. 이 선배는 약간 그라데이션까지 넣었는데, 참고로 이 선배는 지금 예고에 진학해서 미술 관련 대학을 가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고삼, 고이예요, 고이. 그리고 칠 기도 두 개였습니다. 칠 기도 이렇게 만들었고요. 공동 일 등이었죠. 어, 팔 기 선배가 만든 건데요. 이거 굉장히 의미가 좋았어요. 이게 손, 우리 반을 손에 표현했고요. 손끝마다 행복해하고 즐거워하는 친구들의 표정이 있고요. 그 하나하나가 색깔이 다 다른데 어우러져서 하나의 손이 되는, 그래서 각각은 다르지만 함께 하나가 된다는 의미를 담았었습니다. 네, 구기 선배는 여기 기아 타이거즈 팬이었나 봐요. 그래서 기아 타이거즈를 패러디해서 만들었고요. 십 기 선배들도 두 개였어요. 두 개 이렇게 그래서 여러 가지 의미를 담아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선배들의 예시를 참고해서 어, 여러분의 멋진 엠블럼을 기대하겠습니다. 어, 제작할 때 선생님 좀 팁을 주자면, 그냥 막연히 하려고 하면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어, 인터넷 같은데 뭐 엠블럼이라든지 혹은 내가 좋아하는 예능 프로의 엠블럼 같은 걸 찾아보면서 그걸 패러디해서 똑같이는 아니더라도 조금 바꾸어서 만들면 조금 더 수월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멋진 작품들이 많이 탄생하거든요. 어, 그래서 이거는 한 명 한 명 다 꼭 만들어야 되고요. 음, 우리 모두가 만들고 모두가 뽑는 우리의 것을 어, 다지는 과정이니까 포기하지 말고 꼭 최선을 다해서 참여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멋진 엠블럼들 기대할게요. 안녕.